꼬입니다. 오늘은요 <coughs> 김치볶음밥 만들기를 할 거예요. 추천 줄리님이고요. 먼저 준비물은 메모지, 그 다음에 이런 주황색 물감, 빨강색 물감. 저는 그릇을 이거 계란판에서 그때온 이걸 할 거고요. 저는 생모래 갈색이랑 흰색이 둘 다 없길래 이 주황색으로 쓰기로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목공풀, 그 다음에 섞을 것. 제가 지금 감기 걸려서 목소리가 이상해요. 먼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됐다. 일단 목공풀을 좀 짜주세요. 맞다. 이거 좀 하고, 이 정도. 그리고 계란 후라이 토핑 준비해 주시는 건 더 돼야 되는데, 지금 이거 잠시만요. 이런 계란 후라이 토핑을 준비해 주세요. 이거는 글라스 데코펜으로 제작했고요. 만드는 법은 되게 간단해요. 그거 뭐더라? 글라스 데코펜 흰 색깔을 먼저 놓은 다음에 짜주신 다음에 그 위에다 마르기 전에 노란 색깔을 짜주시고 말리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계란말이 두 개로 하나로 하셔도 됩니다. 그럼 이 정도의 목공용 풀을 짜주신 다음에 생모래를 부어줄 거예요. 얘보다 조금 많이 해주셔야 될 거예요. 맞다, 색을 안 했네. 메모지 하나 더, 아니다.
여기다 물감을 부어주세요. 빨간색. 이렇게. 네, 주황색이 제일 많이 필요해요. 빨간색보다. 빨간색으로 너무 많이 하면 핑크색이 되기 때문에 주황색이 더 많이 필요해요. 일단은 빨간색으로 좀만 섞을게요. 조금씩 해주셔야지 색깔 비율이 잘 맞아요. 좀만 더 빨갛게. 여기다 주황색을 조금 넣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해주셔야 돼요. 너무 많이 하면 색이 이상하게 변해버릴 수도 있으니까. 눈곱보다 더 적게. 줄리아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. 이렇게 전 색을 맞출게요. 시간이 없어서. 좀만 좀 더 진하게 할까? 이렇게 색상 비율을 맞춰주시고 여기다 생물을 다시 부어주세요. 아니다, 맞다, 여기 있었지. 그래? 섞어요. 이렇게 주황색으로 하셔야지 생물을. 이렇게 됐어요.